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공제조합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일반 차량 운전자에게는 낯선 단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택시, 버스 또는 화물 차량 운전자의 대부분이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 가해자가 조합원일 경우 공제조합을 상대로 합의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공제조합이란 무엇인지와 정당한 합의금을 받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우선 일반 손해보험사와 공제조합의 가장 큰 차이는 금융감독원의 관리를 받는가입니다. 금융감독원은 금융소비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일반 손해보험사들을 단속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공제조합은 이러한 기구의 강제성이 낮다 보니 제대로 권리를 보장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공제조합은 조합원들끼리 공제금을 각출하여 보험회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 대상은 택시, 버스, 화물차 등이 있는데요. 운전이 업인 직군은 사고 발생 확률이 높다 보니 최대한의 손해 절감을 위해 더 심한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생긴 공제조합은 조합원들의 이익을 도모하기 때문에 교통사고 피해자의 편에 서지 않습니다. 일반 보험사에 비해 합의금을 낮게 책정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제조합으로부터 마땅한 합의금을 얻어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빠른 경찰서 신고가 필요합니다. 만약 사고로 인해 몸이 아픈 경우 상대방에게 대인 접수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러나 특히 법인의 경우 대인 접수 요청이 오더라도 다음과 같은 이유로 질질 끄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일로부터 7일 정도 경과하면 입원이 어렵다는 자동차 보험의 특성을 이용하여 상대방의 입원 치료를 방지합니다. 늦게 접수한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불이익이 없습니다. 대부분 접수를 질질 끌면 일반적인 피해자의 경우 대인 처리를 포기합니다. 전략적으로 접수를 지연시키는 것이지요. 운전기사는 죄송하다고 하고 회사에서는 접수 못해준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우 조금이라도 빨리 사고를 처리하고 싶다면 빠른 경찰서 신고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충분한 치료를 받은 뒤 적절한 합의금을 요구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경상의 경우 합의금은 앞으로 치료받을 비용을 돈으로 받는 향후 치료비 항목을 활용하여 적절한 금액에 합의합니다. 그러나 공제 측 담당자는 이러한 향후 치료비를 많이 산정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피해 상황보다 적은 금액에 억울하게 합의하기보다는 치료를 충분히 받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혹시 모를 후유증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몸 상태를 확인하고 충분한 기간이 지난 뒤 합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 보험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보험은 교통사고를 당하면 상대방 보험사로부터 보상을 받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기본 약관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런데 특히 공제조합의 경우 합의금을 많이 지급하지 않기 위해 약관에 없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사고는 99만 원까지 밖에 합의금을 못 드려요. 공제조합은 원래 합의금을 못 드리게 되어 있어요. 와 같은 경우인데요. 이는 잘못된 내용을 의도적으로 전달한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확한 지적을 해야 하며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자동차 손해배상진흥원에 민원을 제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들어 합의금을 협상하기 위해선 약관 공부가 필수입니다. 만약 증상 또는 사안이 복잡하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상황에 맞는 대처를 하는 것이 좋으니 참고하세요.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